네, 거리엔 벚꽃들로 봄향기가 가득하지만 오늘 아침도 쌀쌀합니다. 한낮에도 기온은 크게 오르지 못하겠는데요. 한낮에 강릉이 9도, 대구가 13도, 서울이 14도로 어제보다는 기온이 조금 더 오르겠지만 예년보다 4, 5도가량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내일부터 기온이 오름세를 보이겠고요. 주말엔 비교적 포근해 한낮에 꽃나들이 하기 좋겠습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옷차림에 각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지만 동해안 지역엔 약하게 비가 오는 곳이 있습니다. 아침까지 이어지겠고요. 낮부터 전국에 구름이 간간이 지나겠지만 오후부터 남부지방엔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공기질은 괜찮겠습니다. 현재 기온 보겠습니다. 서울은 3.7도 등으로 어제 같은 시각보다는 조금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 기온을 봐도 서울이 14도, 광주가 17도, 대구가 13도 등으로 어제보다는 조금 더 높겠지만 여전히 선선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최고 3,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별다른 비 예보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월요일 오후부터 또다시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